다음 나기철 시인의 시낭송입니다. 나기철 선생님께서는 1987년 시문학으로 등단하셨습니다. 풀꽃문학상, 서정시학상 등을 수상하셨으며 제주시낭송협회 자문위원, 한국작가회의, 한국시인협회 회원이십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귀포에는 내가 읽겠습니다. 서귀포에는 내가, 서귀포에는 내가 달맞이꽃이라고 부르는 여자가 있다. 바다 남빛 물결에 피는 꽃 수백 송이 흩트려 놓고 자지러지다가도 정작은 수줍은 달맞이꽃이 되고 싶은, 서귀포에는 내가 휘파람새라고 부르는 여자가 있다. 이제 반쪽의 자리가 비어도 슬프지 않고 아침 식탁에 수저가 한 벌이어도 외롭지 않다고 잠시 휘파람새가 되어 보는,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25인 서귀포에는 내가 삼매봉이라고 부르는 여자가 있다. 어느 날 찾아가 시와 그림을 보고 한 바퀴 돌아 내려와 새섬 앞 통통배 소리처럼 떠내려가는 나를 잡아주던 그 봉우리 같은. 감사합니다.